먹고 살기 힘드네. 자, 오늘 제작 컨텐츠로 왔습니다. 애기 드워프 등장. 제 망치 에드워드예요. 암룡 귀걸이 제작할 거거든요. 귀걸이부터 제작해보겠습니다. 이거 다이아몬드 귀걸이. 제가 어제 열심히 캐놨거든요. 다이아몬드를 또 광산에서 직접 캔 다이아몬드. 스트리머 하기 힘들어 보인다고? 먹고 살기 힘들다. 오늘 샘물 상태가 좋아. 자, 다음 장인의 다이아몬드 귀걸이. 지금 14개 나왔네. 자, 이거 중요하거든? 여기서 파란 거 많이 나와야 돼요. 뭐야, 16개 있다. 나이스. 여기서 몇 개가 뜨냐가 중요하거든요. 제가 장인의 숨결이 뭔지 보여드릴게요. 쇠질을 좀 보여드릴게요. 땅! 뚱! 자, 일단 한 개 실패했어. 괜찮아. 여기서 4개가 뜨면, 잠깐만. 잠시만, 이거 비상. 2개 실패. 떴다, 떴다. 뚱! 땅! 뚱! 그렇지! 그렇지! 아, 분위기 이어서 한 개 더. 뚱! 땅! 뚱! 그렇지! 그렇지! 쇠질! 빨라! 이게 나의 시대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두 개! 좋아! 뚱! 땅! 뚱! 땅! 뚱! 땅! 뚱! 땅! 일단 두 개! 두 개! 좋아, 좋아! 두 개! 난 이걸 위해서 팔 운동을 해왔다. 뚜시! 떴어! 세 개! 세 개 떴어! 안 돼, 실패 안 돼! 야야야야야야! 이 자식! 야! 내가 오늘을 위해서 쇠질을 해왔다. 가지마! 야! 나, 나, 3, 4, 5, 4개 남았으니까 여기서 2개 더 건져보자. 아, 2개 건져! 건져, 건져! 아! 아, 아, 나, 나. 아, 진짜 3개만 주는 거 아니지? 야! 하나 더 줘! 야, 16개 하는데. 뚱! 땅! 뚱! 땅! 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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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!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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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내 모든 걸 다 쏟았다. 하나 더! 미쳤나봐! 5개! 5개! 야, 미쳤어! 뚱! 5개! 이게 장인의 숨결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 아, 지쳤어요. 지금 암령왕 충 3승 1패거든? 이번 도전이 5번째예요. 가보겠습니다. 도전! 아! 미쳤니? 야, 씨, 야, 실패! 절대 안 돼! 둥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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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야! 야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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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는! 빛나는! 까비! 하, 아까워. 아, 나 처음에 실패 뜨길래 나 깜짝 놀랐네. 아까운데 괜찮아. 이건 안 날라갔으니까 괜찮아요. 아, 여러분 이제 성공했으니까 이제. 먹고 살기 힘드네.